주호민 작가님부터 본인 이 웹툰의 신과함께 그리고 영화 신과함께 본인에게는 뭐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십니까?
신과 함께는 일단 8년 전에 2010년부터 2012년까지 그렸던 만화고요. 만화가 끝난 직후에 이제 대표님께 연락이 와서 이거를 영화로 만들겠다고 이제 하셨는데, 사실 그때는 이걸 과연 만들 수 있을까 걱정이 좀 많았습니다. 막 지옥 저승 얘기고 그래서. 근데 시간이 흐르고 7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두 영화가 다 1000만 관객을 넘기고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게 되어서 되게 작은 만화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거기에 굉장히 뭔가 이렇게 살 같은 게 엄청 붙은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또 대표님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우리 원동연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는 그때 그 주호민 작가님을 만나서 그 한국의 해리포터 같은 영화가 못 만들 이유가 뭐가 있냐, 한국의 반지의 제왕 같은 영화를 못 만들 이유가 뭐가 있냐, 나는 신과 함께를 그런 한국의 해리포터 같은 영화로 만들겠다라고 주호민 작가한테 말을 했는데 그거 반 사기였거든요.
저도 들으면서 이 사기꾼 아닌가? <laughs>
네, 그럴 자신도 없었고 제가 사실 어떻게든 주호민 작가를 꼬셔야 된다라는 생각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막 그 당시 유명했던 시리즈물을 다 얘기했는데 말하고 나서 그 약속을 지키려고 영화를 했는데 결국 아직 저희가 3, 4편은 안 만들었지만 잘하면 주호민 작가님에게 한국의 반지의 제왕 같은 영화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몰라서 그 당시에 저한테 속아주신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, 어떻게 뭐 후회는 안 하시죠?
아, 예, 후회 안 하죠.
네.
지금 너무 그때 그 감언이설을 넘어간 것을 <laughs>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게 또 영화로 안 만들어졌으면은 또 얼마나 섭섭했을지 뭐 저도 상상이 안 가고요. 자, 우리 김봉석 평론가님, 이 신과함께 영화 1, 2편 다 보셨지 않겠습니까? 좀 이렇게 어떠셨습니까?
<clears throat> 한국에서 그 판타지 영화라는 게 사실 이렇게 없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이제 블록버스터 같은 경우는 한국은 주로 이제 액션이라든가 아니면 뭐 전쟁 영화? 사실 그 정도죠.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뭔가 이렇게 리얼리티라고 하는 사실적인 걸 기초에 있는. 근데 세계 영화 지금 이제 추세를 보고 있으면은 그 아까 이제 해리포터, 그다음에 이제 반지의 제왕, 그리고 지금 이제 마블이라고 하는 거대한 거다 이제 뭐 어벤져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고, 또 그 영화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한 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유니버스 확장이 되거든요. 그래서 보면 이제 한국에서 되게 아쉬웠던 게 어떻게 보면 그런 거일 것 같아요. 한국 영화들도 지금 사실 한국은 그 전 세계에서 봤을 때 그 영화를 정말 좋아해요. <laughs> 한국 사람이 영화를 정말 좋아하고 많이 보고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금방 이야기한 그런 종류의 그 세계적인 어떤 흐름이라고 하는 데서 좀 한국적인 뭔가 좀 이제 그런 유니버스 아니면 뭐 과거에 이제 프랜차이즈라고 주로 이제 이야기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없었을까 되게 이렇게 아쉬웠었는데 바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신과 함께라고 하는 것이 가장 그런 거를 처음에 이제 그 약간 우려도 있었고 기대도 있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금방 이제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갖다 이제 사실 이렇게 어떤 종류의 그 거대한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는 처음에 약간 반은 사기로 <laughs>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세계적으로 봐도 다 그렇거든요. 원래 약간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타워즈라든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게 잘 될지 아무도 몰랐거든요. 물론 해리포터라든가 이런 건 원작이 워낙 유명하니까 이제 됐겠지만 마블도 사실 그렇게 처음에 잘 될지 잘 몰랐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품들이 결국 이제 만들어진 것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무모하면서도 어떠한 그 자기들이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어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어떻게 보면 꿈 아니면 뭐 이상, 몽상 이런 걸 가지고선 이제 도전하는 자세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이런 영화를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아, 진짜 그 아까 뭐 마블 영화 잠깐 얘기하셨지만 그런 복선들을 사실은 저희가 1편 봤을 때 그 나왔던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되실지도 몰랐고 사실은 예, 이 관람객 입장에서 그런 복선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아, 뭔가 묘한 성취, 뭔가 묘한 희열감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사실은 3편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. 예, 만들어지겠죠? <laughs> 네. 아니.